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파미셀, 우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상승 이후에 하락, 상승 이후에 하락, 그리고 다시 반등이 나왔죠. 여기서 돌파를 시도를 했었던 구간에서 조정이 나왔고 상승이 나오면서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는 시세 분출 이후에 하락을 했지만 다시 반등이 나왔죠. 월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상승 이후에 하락, 그리고 다시 반등이 나오면서 만원까지 돌파를 시도를 했습니다. 연봉상 흐름은 지속적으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고 음봉을 양봉으로 전환이 되면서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파미셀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 이제 만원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다음 주 주가의 방향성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먼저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소경상 보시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시면 최근에 3주 전에 종목 제약바이오 다크호스 종목 5개 알려드렸고요. 최근에 상한가를 갔죠. 2개 정도가 급등이 나왔고 아직까지 갈 종목이 있고 신규 종목도 말씀해 드렸기 때문에 멤버십 제약바이오 종목 궁금하신 분들 멤버십 가입하시고요. 단타방뿐만 아니라 중장기 종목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기법 강의도 있기 때문에 혼자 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을 해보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카페로 이동하는데 대장주단타방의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표는 당일 추천해서 당일 나온 급등 결과입니다. 빨간색 표시는 상한가 결과이고요. 바닥 출발점에서 추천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3.8%, 3.6%의 추천에서 상한가 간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소림사는 이런 식으로 급등, 상한가 출발 타점에서 추천을 해드리고 미국 주식과 코인도 함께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코인 딱 집어서 한 종목 말씀해드렸죠? 바이오 패스포트 추천하고 며칠 만에 100% 가까이 급등했네요. 함께 투자하실 분들은 멤버십 가입을 추천합니다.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기관이 매수세입니다. 파미셀은 이제 다음 주 만원을 유지를 해준다면 12,500원까지 돌파를 시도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파미셀은 매일 분석 영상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